오늘의 말씀 창세기 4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담이 자기 아내 하와와 동침하니 아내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았다. 하와가 말하였다. 주님의 도우심으로 내가 남자아이를 얻었다. 하와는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다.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가 되고 가인은 밭을 가는 농부가 되었다. 세월이 지난 뒤에 가인은 땅에서 거둔 곡식을 주님께 제물로 바치고 아벨은 양떼 가운데서 맛배에 기름기를 바쳤다. 주님께서 아벨과 그에 바친 제물은 반기셨으나 가인과 그가 바친 제물은 반기지 않으셨다. 그래서 가인은 몹시 화가 나서 얼굴빛이 달라졌다. 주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네가 화를 내느냐? 얼굴빛이 달라지는 까닭이 무엇이냐? 네가 올바른 일을 하였다면 어찌하여 얼굴빛이 달라지느냐? 네가 올바르지 못한 일을 하였으니 죄가 너의 문에 도사리고 앉아서 너를 지배하려고 한다. 너는 그 죄를 잘 다스려야 한다. 가인이 아우 아벨에게 말하였다. 우리 들로 나가자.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였다. 주님께서 가인에게 물으셨다. 너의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모릅니다. 제가 아우를 지키는 사람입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무슨 일을 저질렀느냐? 너의 아우의 피가 땅에서 나에게 울부짖는다. 이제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다. 땅이 그 입을 벌려서 너의 아우의 피를 너의 손에서 받아 마셨다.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이제는 너에게 효력을 더 나타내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 땅 위에서 쉬지도 못하고 떠돌아다니게 될 것이다. 가인이 주님께 말씀드렸다. 이 형벌은 제가 짊어지기에 너무 무겁습니다. 오늘 이 땅에서 저를 쫓아내시니 하나님을 뵙지도 못하고 이 땅에서 쉬지도 못하고 떠돌아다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저를 만나는 사람마다 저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렇지 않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일곱 갑절로 벌을 받을 것이다. 주님께서는 가인에게 표를 찍어주셔서 어느 누가 그를 만나더라도 그를 죽이지 못하게 하셨다.
절대평가와 상대평가라는 두 가지 평가 기준이 있습니다. 문제를 풀어서 맞춘 대로 점수를 주는 절대평가는 일정 수준에 도달했는지 확인하는 시험에 주로 사용됩니다. 그러나 상대평가는 서열을 가리는 평가 기준입니다. 누가 나보다 잘하는지, 누가 나보다 못하는지로 서열을 가리고 줄 세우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비교는 발전의 원동력이 되기도 하지만 파멸의 근원이 되기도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낳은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은 각각 농사하는 자와 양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각자 일한 것의 결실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만을 받으신 것이 문제의 발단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것은 아벨과 비교해서 부족하거나 아벨의 제사가 더 정성스러워서가 아닙니다. 그저 가인의 제사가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치 않은 전심을 다한 제사가 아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가인은 이것을 상대평가로 받아들였습니다. 아벨이 자기보다 우위에 있고 장남인 자신이 아벨의 뒤에 있다고 생각한 가인은 이것을 견디지 못하고 아벨을 들판으로 불러서 죽이고 말았습니다. 자신이 아벨보다 부족하다는 것을 발전의 원동력으로 사용하지 않고 아벨을 죽이고 자신의 미래도 잃어버리는 파멸이라는 결과를 가져오는 시기심과 분노로 소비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인이 아벨을 죽이기 전 가인과 대화하시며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경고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동생 아벨을 죽인 후에도 가인을 만나 잘잘못을 따지신 것은 죽이고 벌하려 하신 것이 아니라 돌이킬 기회를 주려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아벨과 대화하신 장면은 하나도 묘사되지 않고 가인과의 대화만 기록된 것은 하나님이 가인을 사랑하지 않으신 것이 결코 아니며 그가 돌이키기를 원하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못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는 다른 이들과 비교돼서 서열이 매겨지는 어떤 자가 아니라 우리 자신만으로 절대적인 가치를 지니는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형벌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부족한 부분을 발전시키고 돌이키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절대 다른 이와 스스로를 비교하면서 서로를 파멸로 이끄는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